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찬양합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라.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이 됩니다. 구약성경 어, 이백칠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신명기 십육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아, 이제 맥추 감사 주일 맞이해서 맥추절 지키라라는 제목으로 내일 말씀을 선포할 텐데 오늘 한번 같이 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온, 아, 음. 감사로 움직여라의 저자 윌터 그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끝에서 가장 후회할 일은 감사하지 못한 것이다. 기회를 잃기 전에 감사라고 제안하면서 오늘의 당신이 있게 한 고마운 분들께 온 정성을 다하여 감사를 표현하라. 인생에 대한 통찰력이 생길 것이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월터는 평범한 일상에서부터 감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살아있음에 대한 감사로부터 시작해서 아버지가 오십삼 세에 돌아가셨는데 자신이 오십삼 세를 넘겨 살고 있음에 대해서 감사했고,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오늘 또 좋은 일 할 수 있도록 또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로 시작했습니다. 그 결론이 이랬습니다. 감사는 마음을 움직이고 사람을 움직이고 세상을 움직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상에 감사할 때 사람도 환경도 나 자신도 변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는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인 유월절, 칠칠절, 맥추절이 기록되어 있죠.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구원의 절기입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집도 없이 광야에서 장막을 치고, 어, 지내던 때를 기억하고 기념하여 절긴, 지키는 절기입니다. 칠칠절은 맥추절, 초실절, 오순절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맥추절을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한국교회 역시 보리, 밀 등을 수확하고 하나님께 감사한 추수감사절을 지켜왔습니다. 밀, 보리 수확을 하지 않은 오늘날에는 칠월 첫 주일에 맥추절 지킨 의미는 금년에 살아온 반년을 감사하고 앞으로 반년도 감사한 절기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본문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맥추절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복을 주신 대로 어떻게 감사해야 됩니까? 오늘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맨 첫 번째는 자원하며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구 절로 십 절 보면 일곱 줄 셀지니 곡식에 낫을 때는 첫날부터 일곱 줄 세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앞에 여호와 앞에 칠칠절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한 예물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본문 십 절 보니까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여 라는 했습니다. 억지로나 강제나 마지못해 드린 것이 아니라 자원한 예물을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크게 감사하는 마음이 담긴 정성스러운 예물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힘을 다하여 자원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신 예물의 기준은 물질이 많고 적음이나 좋고 나쁨이나 싸고 비쌈이 아니라 바친 자의 마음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시지 않고 불꽃 같은 눈으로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억지로 혹은 인색함으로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을 보니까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 낸 자를 사랑하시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서 인색하단 말은 헬라어로 류페인데요. 어, 몸이나 마음의 고통, 슬픔, 비탄이나 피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물 드릴 때 아까워서 빼앗기는 기분으로 몸과 마음이 슬프거나 고통스러운 태도로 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복을 받은 대로 힘을 다하여 자원하여서 감사를 표현한 자세로 드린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마음속의 감사도 중요하지만 표현의 감사가 인생을 더욱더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미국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무수히 고난 끝에 백화점 재무부 장관이 되고 미국의 십 대 재벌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어, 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이죠. 그는 예배당을 건축하고 복원시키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주일학교 다니던 어린 시절 줄을 서서 추수감사 예물 바치는데 너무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빈손으로 온 것이 괴로워서 예배 끝나고 오후에 벽돌 굽는 아버지의 공장으로 찾아가서 감사 예물 드리지 못했으니 벽돌이라도 달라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주신 벽돌을 손수레에 끌고 목사님을 찾아가서 감사예물로 이것을 드린다고 말씀했더니 목사님께서 내게 손을 얹고 간절히 축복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로부터 삼십 년이 지난 오늘 난 하나님의 축복으로 제 힘으로 백만 달러를 들여서 예배당을 지어 하나님께 헌당하게 되었으니 이 큰 은혜를 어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했다고 합니다. 하면서 감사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헤아려서 힘을 다하여 넘치게 감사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그동안 바쁘게 사느라고 잊어버렸던 감사가 회복되길 바랍니다. 매튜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감사는 산수에서 더하기와 같아서 모든 것에 감사하면 모든 것에 하나님의 축복이 더해진다. 어떤 일이든지 어디서든지 감사하면 플러스의 축복이 주어진다. 그러나 반대로 원망과 불평은 빼기와 같아서 있는 것까지 빼앗겨 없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한 사람들은 점점 더 풍성해집니다. 원망하고 불평한 사람들은 점점 없어지고 빼앗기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보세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킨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우리 맥추감사주일 맞이해서 항상 원망 대신에 감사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반년 뒤돌아보면서 나는 더하기 인생을 살아왔는가 아니면 빼기 인생을 살아왔는가를 뒤돌아보면서 앞으로 남은 인생 날마다 범사에 감사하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함께 즐거워하며 감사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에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맥추 감사절을 보낼 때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레위 사람과 나그네와 고아 과부가 함께 드리라고 하십니다. 이들 모두 합치면 온 국민의 모든 사람과 함께 빠짐없이 맥추 감사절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외롭고 힘이 없어 무시당한 사람들, 의지할 곳이 없는 나약하고 불쌍한 처지의 사람들까지 모두 다 감사잔치에 초대해서 절기를 함께 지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가진 자들끼리만 즐거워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모두 함께 더불어 드린 감사를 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또 하나님의 이름은 두시려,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선택한 곳에서 드리라고 하십니다. 자, 우상 숭배자들이나 무속을 한 자들은 큰 산이나 바위 앞에서 제사하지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성전에서 드려야 됩니다. 역대하 칠 장 십오 절 보니까 이제 이곳에 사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눈과 마음 항상 성전에 있습니다. 누가 기도하러 왔나? 누가 예배에 들어왔나? 누가 헌신하고 있는가? 누가 예배에 드린 날에 성전에 오지 않고 다른 곳에 가 있는가? 마음과 뜻을 다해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 자를 찾고 계시면서 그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여호와 앞에서 함께 즐거워하라고 하셨습니다. 함께 즐거워하라. 함께 즐거워하라. 이것은 함께 나누란 것이죠. 히브리 십삼 장 십육 절 보니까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감사절 맞이해서 베푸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에 기억하며 감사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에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애굽의 바로왕 밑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노예로 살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노예로 매를 맞고 날마다 죽을 고생하며 자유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을 죽여 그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른 그날 애굽의 노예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피를 보시면 너희를 넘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에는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고 피가 없는 집안은 죽음의 재앙 임했습니다. 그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은 영적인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성경 이 말씀을 중요할 때마다 강조합니다. 십계명 줄 때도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 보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 말씀을 계속 중요할 때마다 반복하십니다. 너를 과거에 은혜 주시, 구원해 주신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음, 그래서 감사함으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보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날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보인다고 그랬습니다. 감사하며 기도가 응답받습니다. 빌립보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드리면 하나님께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지켜주시고 평강 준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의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느 날 장미꽃이 하나님께 원망을 했습니다. 하나님, 왜 가시를 내게 주셔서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에게 가시를 준 적이 없다. 오히려 가시나무였던 너에게 아름다운 장미꽃을 주었다고 했답니다. 같은 인생을 살지만 한 사람은 가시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반면에 다른 사람은 가시 같은 인생에 장미로 아름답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감사의 제목이 많지만 감사하지 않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감사한 사람에게 감사할 일이 쌓이고 불평한 자에게 고통이 쌓입니다. 감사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감사한 만큼 믿음이 생깁니다. 감사한 만큼 기쁨이 생깁니다. 감사한 만큼 평강 누리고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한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맥추 감사주를 맞이해서 그동안 잃어버렸던, 그동안 분주하게 살기 때문에 잃어버렸던 감사가 회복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이렇게 숱하게 어렵고 고난이 많고 그 다음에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눈동자같이 지키고 보호하심을 감사합니다. 가정과 교회 성도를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복된 맥추 감사주일 성전에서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